이천이십 년 칠월 십이일 성강 소식입니다.
샬롬! 유아유치부 온라인 성경학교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이번 여름 성경학교에는 인형극, 만들기, 놀이활동이 영상으로 제공됩니다. 성경학교에서 배운 메시지를 삶으로 연결하는 홈북도 있어요.
이 홍보를 위해서 유아유치부 선생님들이 스물한 개의 특별한 영상을 만들고 있답니다. 성경학교에 필요한 교재와 재료, 맛있는 간식, 예쁜 티셔츠를 여러분에게 보내드려요. 유아
이천이십 년 유아유치부 온라인 여름 성경학교가 I'm a C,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는 주제로 칠월 십팔일 토요일부터 팔월 구일 주일까지 사 주 동안 가정에서 유튜브로 진행됩니다. 신청 마감은 오늘까지며 회비는 오천 원입니다. 문의는 총무 송선원 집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유년부 온라인 여름성경학교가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셔요 라는 주제로 칠월 이십오일 토요일부터 삼십일일 금요일까지 각 가정에서 유튜브로 진행됩니다. 참가 신청은 칠월 십구일 주일까지며 회비는 없습니다. 문의는 정영철 전도사에게 해주시고 교재는 유년부 예배당 예배 또는 교회 사무실에서 방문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교회 방역 지침입니다. 정규 예배 외 교회 내 모든 소그룹 모임은 잠정적으로 중단됩니다. 주일 예배 시 교회 주변 주차가 가능합니다. 단 코로나십구 상황이 완화될 때까지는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입장 시 모바일 교인증을 큐알코드 스캐너에 인증해 주십시오. 실물 교인증 문의는 교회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내에 따라 발열 체크, 손소독 등 방역수칙을 준수해 주십시오. 발열 증상이 있는 경우 가정에서 인터넷 실시간 영상 예배에 참여해 주십시오. 교회 입구에서 나눠드린 일회용 살균 티슈로 앉은 자리 주변을 소독하신 후 각 층 로비에 비치된 휴지통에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처음 오셨거나 등록교인이 아닌 분은 방문자 명부에 성명과 연락처를 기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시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해 주시고 표시된 좌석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후에는 뒷줄부터 거리를 유지하여 질서 있게 퇴장합니다. 우리 교회는 건물 전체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방역을 정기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유튜브 생방송 예배에 참여하시는 분은 온라인으로 헌금이 가능합니다. 헌금 시 헌금자명, 동명이인일 경우 구분 알파벳, 그리고 헌금 종류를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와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주일 예배와 교육부서 예배는 예배당 예배와 온라인 예배를 병행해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환경과 에너지를 생각하는 여름정장 기간이 구월 육일까지 진행됩니다.
그의 소식입니다. 칠월의 추천 도서는 존 파이퍼 목사의 코로나 바이러스와 그리스도입니다. 김용환 집사 모친께서 소천하셨습니다. 따뜻한 위로를 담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사 동정입니다. 오늘 주일 식당은 운영하지 않으며 행복한 카페는 테이크아웃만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강 소식이었습니다.